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학으로 4개 외국어를 터득한 남자 존박입니다. 여러분 새해 첫 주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똑같은 한 주를 보냈습니다. 달력의 숫자가 바뀐 거 말고는 크게 <laughs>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공부하는 그 4개 외국어의 공부 루틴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4개 외국어를 공부한다고만 말씀을 드렸지 실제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4개 외국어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들이 제가 최근에 4개 외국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보고 있는 책들입니다. 이 영어, 이 책은 이미 다 봤는데 최근에 다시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좀 책도 좀 쉬운 편이고 또 마케팅 관련 책이기 때문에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관심 있는 책이다 보니까 술술 읽히고 또 재밌더라고요. 특히 영어는 원서를 보는 게 외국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단 영어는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 블룸버그 뉴스를 청취를 했고요. 또 차를 타고 다니면서 또 요즘은 휴 그란트의 그 인터뷰를 다시 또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었고, 또 영어도 오늘 어느 정도 읽었기 때문에 일단 영어 공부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스페인어, 중국어, 일본어 순으로 공부를 할 건데요. 최근에 원래는 제가 이 세 권의 책으로 예전 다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또 지난 그 월간 전원생활에도 1호로 올해 이번 달 1호로에도 소개된 책들인데, 최근에 스페인어는 이 책 두 권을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스페인어가 다른 외국어에 비해서 좀 실력이 부족한 듯해서 제가 추가를 했고요. 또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실력자분들께서 자꾸 등장을 하셔서 조금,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책 두 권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회화책인데요. <clears throat> ¿En qué mes estamos? En enero. Estamos en el mes de enero. En febrero, dígame por favor los nombres de los 12 meses del año. Son enero, febrero, marzo, abril, mayo, junio, julio, agosto, septiembre, octubre, noviembre y diciembre. ¿A cuántos estamos? ¿Qué día del mes es hoy? 이 월은 이미 알고 있는 단어이긴 하지만 또 한번 체크하는 의미에서 하이라이트를 했습니다.
회화는 한 페이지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지금 또 스페인어 단어도 좀 부족한 듯해서 제가 요즘 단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사놓고 보지 않은 책이라서 거의 새 책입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Techo, ventana, 창문. ¿Dónde puedo aparcar? ¿Dónde puedo aparcar mi coche? Puede aparcarlo en aquel garaje. 예, 단어 공부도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주로 보고 있던 책인데 아주 낡은 책입니다. 그래서 단어 문법을 어느 정도 익힐 수 있는 책이라서 즐겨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쓰는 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Perdón, hay un restaurante chino por aquí cerca. A ver, sí, detrás del cine hay uno. Entonces, el cine. Ah, el cine. Coges la primera calle a la derecha. Muchas gracias. De nada. Oye, perdona, hay una oficina de correos por aquí. Correos por aquí. Sí, mira, coges la segunda calle a la izquierda y sigues todo recto, unos 100 metros. Ahí está Correos. Cojo la segunda calle a la izquierda y sigo todo recto. Ahí está Correos. Correos. Sí, eso es. 예, 이렇게 해서 스페인어를 좀 공부를 해봤고요. 예, 실제 이 정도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어도. 예, 특별히 어려운 문법 사항이나 그런 건 없습니다. 단어도 어려운 게 없고요. 다음은 중국어 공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고 한번 써봐야 되겠죠. 요즘은 예전에는 그냥 읽고만 말았는데 요즘은 뭐 조금 쓰기도 합니다. 已经8点了，你到底起不起床啊？起不起床啊？行了行了，我起来了。你到底怎么回事？怎么老不接电话？对不起，我的手机没有电。骗人，骗人，거짓말。你跟他到底是什么关系？没什么关系，只是朋友而已。 예, 이렇게 해서 읽고 한번 써봤습니다. 중국어 공부는 오늘 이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예, 중국어도 항상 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일본어 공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오늘 한 이 정도만 해보면 되겠네요. 뭐 읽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미 제가 다 본 책이고요. 예전에 이미 다 제가 모르는 단어 같은 것들을 하이라이트 해놓은 것입니다. 경과 결과와 관련된 부사. いよいよ 드디어 더욱더. 結局 결국. とうとう 끝내 결국. どうにか 그럭저럭. ついに 마침내 종국엔. やっと 겨우. ようやく 가까스로. いよいよ試合が始まる 경기가 시작된다. 結局何も言えなかった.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とうとう死んでしまった. 결국 죽고 말았다. どうにか大学は出た. 그럭저럭 대학을 나왔다. やっと試験に合格した. 합격했다. 모르는 단어와 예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르는 단어와 그리고 문장을 예문 한번 써봤습니다. 일본어 공부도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해도 스트레스를 받고요. 또 제가 전적으로 외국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 정도 분량으로 해서 최근에는 스페인어, 중국어, 일본어 순으로, 그리고 영어는 항상 보는 것으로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기초는 어느 정도 다져놨고, 또 기초 기본서를 공부하고 나서도 다양한 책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정착을 했다고나 할까요? 그 책들이 바로 이 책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서를 공부하고 나서도 여러 가지 책으로 공부를 하고 나서 뭔가 좀 현상 유지를 위해서 좀 적절한 책이다 싶은 것들을 제가 선정을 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분량을, 오늘 루틴, 4개 외국어 공부 루틴을 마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분량의 4개 외국어 공부를 마쳤습니다. 저는 실제로 매일같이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꾸준함이 머리를 이긴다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는데요. 특히 외국어 공부에 있어서만큼은 이 표현이 정말 맞는 얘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한 발 한 발 나아가시다 보면 언젠가는 실력자로 거듭나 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